맑고 푸른 청정도시 구현 인천환경공단이라고 써있는 글씨가 잘 보입니다. 이곳은 환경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기관이에요. 자, 우리 하수도, 또 생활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 또 배설물 처리 등의 일을 맡아서 하는 기관이고요. 우리 학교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들 봤을 텐데 내부는 이런 식으로 공원처럼 생겼습니다. 여기 누구나 들어와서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할 수 있다 그래요. 여기 아름다운 산책길도 따로 나 있다고 하니까 우리 코로나 끝나면 부모님이랑 함께 꼭 한번 와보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천환경공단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3반 선생님과 함께 인천환경공단을 한 바퀴 차로 휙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처리 시설도 있고요. 축구장이 한 개 더 있었어요. 테니스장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잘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를 환경을 처리하는 그런 시설들이 있어요. 나중에 한번 와서 자세히 설명을 듣고 활동도 해보고 체험도 해보고 하면 좋겠네요. 계속해서 워터벌 처리 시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갈매기도 끼룩끼룩 날아다니고 있어요. 여기에 견학 코스도 있습니다. 승기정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승기정은 뭐 하는 곳일지 좀 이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인천환경공단을 쭉 돌아보다 보니까 드디어 막다른 길이 나왔습니다. 이곳은 출입 제한구역이라고 일반 시민들이 들어갈 수 없다고 해요. 근무자만 출입할 수 있다고 하고, 안에 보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이런 하수 처리 시설 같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처리 시설들이 있고요. 자, 이곳은 촬영을 더 이상 할 수 없기 때문에 선생님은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